Set.
출발했습니다. 이야, 상당한 스피드입니다, 둘 다. 자, 육안상으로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정지호 대 정민재, 정민재 대 정지호. 자, 살
Set.
출발했습니다. 이야, 이원조, 정지호 좋습니다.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최, 최시아 대 정예린, 정예린 대 최시아. 자, 정예린이 조금 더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최시아 대 신기남, 신기남, 최시아. 거의 동시에 들어왔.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장한별 대 김서연, 김서연 대 장한별. 장한별 빨라.
Set.
출발했습니다. 이야, 둘 다 상당한 스피드입니다. 자, 일단 지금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어, 상당히 빠릅니다. 와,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둘 다 스피드는 비슷합니다. 자, 갑자기 빨라지는 짐스포츠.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오, 김건 선수 빠르고요. 박재현 선수 만만치 않습니다. 과연! 자, 거의 동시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우리 김건 대 이그림, 이그림 대 김건. 자, 막상막합니다. 과연! 자, 살짝
Set.
출발했습니다. 자, 차재희 대 배수아, 배수아 대 차재희. 자, 콘 두 개 찾고요. 결과는 아직 모릅니다. 자, 빠른 거.